자, 야, 김치 줘라, 김치.
네, 매운맛으로 들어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매운맛으로 들여보내라.
아니 이게 무슨 변화구고 지랄이고 씨부레 이게 뭐 하는 거냐.
지민!
아,
형님 아니죠, 형님.
처음 본 거 아니, 처음 본 거였어요?
아니
아예?
그래도
나는 내가 지코 형님 방송을 좋아했어요. 왜냐면 그때 당시에 10대 20대가 지코 형님 사실 피버지라는 게 맞아.
어,
맞지, 맞지.
아 그치 예전에는
다 봤어, 다. 나는 어떻게 알아 지코 형님 봤냐면, 아니 내가 이제 한국 국대를 키우고 있었어. 근데 난 특이한 선수가 치고 싶어서 한국 국대 특이한 선수.
음,
근데 갑자기 지코 고슬기 이게 영상이 있더라고. 이거 뭐지? 근데 갑자기 지코 형님이 오 고슬기 이 씨벌놈 이러면서 막 고슬기 금카로 막 이렇게 하시더라고.
아 고슬기,
저 플레이님이나 아니면은 뭐 그 지코 그 뭐 마블님이 나가서 형님 맞는 부분입니다 이러면서
음, 근데 플레이 아직 잘 있어?
아!
<laughs> 아이고 개를 놓친 게 내가 천추의 한이지.
사실 지금 감투비 형님으로 일하시는 분이 지코 플레이로 이제 예전에
응.
그렇지.
진짜?
지코 형님 샷건 그
음.
아, 샷건 칠 때.
리믹스 만들고.
그치 그때가 되게 좋았는데 아 그때 내가 3개월 정지돼서 딱 멘탈이 나가갖고 직원들 그냥 아씨 얘들아 너 다 그만둬라.
응. 음.
좀 약간 자포자기 심정으로.
전화 연결 한번 가볼까요?
아이 그러기에는 에이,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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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야, 야. 아니야.
괜히 마음 아파. 응?
괴담 나오면 어떡하죠?
괴담은 없지. 나는 애들 내 직원들 잘 챙겨주면 잘 챙겨줬지.
오.
나도.
아, 형님, 예, 저 감습니다.
나도.
저 오랜만에 또 지코 플레이로 해가지고 어떻게 저 박광우 형님이랑 통화 한번 하시죠. 예.
어 그래 플레이냐 오랜만이다.
<laughs>
이 새끼가 이거. 어우 난 안대만 끼면 괜히 흥분돼. <laughs> 아니 네.
나 지금 너무 긴장돼서 말이 안 나오네.
자, 들어오세요.
죄송합니다.
어우 진짜?
들어왔네. 아니, 형님 누구 같아요? 뭐 아신다면서 냄새만 하면.
근데 분내가 좀 살짝 나긴 해.
그러면 약간 저 여성분들이란 얘긴데?
그러니까 뭔가 남자는 아니야.
아니, 근데 향수 냄새가 안 나는데?
아니야, 난 나 미세하게.
어?
어?
외질 오늘 화장 예쁘게 했네.
아, 예, 오. 츄정님이.
아.
왜 표정 왜 이래?
아니, 아니, 아니. 이분은.
기다릴카?
틀리 보니까 알겠네.
오늘은 일단 왜 부른 이유부터 얘기할게요.
삐빅삐.
일단 술 먹방으로 민심을 최근에 두 번이나 조졌어.
음.
그래서 술 먹방이 대가 지코 형을 불렀고, 여자 있으면은 술 먹방 이제 술 먹방 사관학교를 오늘 짜가지고 할 거예요.
어.
술 먹방은 지코 형한테 배워야 돼. 차라리 보라를 할 거면 네가 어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그 멘트를 했어. 어젠가 엊그저께 망하고 나서 저 술 먹방 6개월 동안 안 하겠습니다.
추정뱅이요.
그거는 말이 안 돼.
아, 은퇴한다 했죠, 예.
보라의 끝이 뭐예요, 형님?
에이, 그럼 네가 무슨 염보성이야, 어?
보라의 끝이.
보라의 끝은 여자지.
예?
<laughs> 아니,
아이, 그래도
형님이 찢어지네요.
보라의 끝이 술 먹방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맞아.
술 먹방이 은근 난이도가 높아.
근데 높은데 이거 술 먹방을 네가 건너뛴다는 거는 방송 안 하겠다는 거야, 보라. 진짜.
아, 오케이, 오케이.
그치.
오늘. 아, 좀
성인인데.
차라리 배울
내려놓고.
음.
거면은 배우는 게 맞다고 생각해. 맞죠, 형들?
음.
나 그래서 이렇게 오늘 라인업을 짰습니다. 네.
아, 이분이 누구?
저 주보리예요. 아, 네, 저,
아, 주보리. 아, 목소리 원래 이래요?
네.
암코에 함정 가시죠.
아니 형님 주벌이가 아니라 주보리예요.
어.
보리예요, 보리.
보리.
예.
네, 보리.
돈
주보리.
네.
주벌이가 아니라 예.
어,
저 별명이 커맨더 추정이에요.
예?
왜?
커맨더 왜요?
아, 자기가 해놓고
어,
내가 그랬어?
<laughs> 프레임 씌워가지고 그 다음날 방송에서 막 커맨더
남순이 요즘 방송감 지린다
그
추정이다.
짝짝짝.
커맨더는 아무 이름 앞에다 붙이는 게 아닌데.
예.
내가 왜 배우 붙었지?
전자녀를 꺼라.
오.
아 근데 진짜 형님 진짜 이빨 잘 터시네.
제대로 배워, 제대로 배워.
오, 엄청.
차라리.
야 근데 진짜 말 느릿느릿하다가 여자 나오니까 존나 빠르네.
어? 원래 저 새끼 그래.
그니까 거북이 새끼가 치타가 되네 진짜. 아니 근데 형님이 또 술 먹방 세팅 저 전문가시잖아요. 어떠세요? 이게 또
아, 지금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세팅이지.
좀 불편해요?
왜 아니?
왜요?
아니 왜냐면 지코 형님 약간 푸짐하게 가시더라고. 여주에서 항상 계실
그치.
내가 애들한테 형이
때.
세팅은
시키라는 대로 시켜달라고 했으면 되냐?
이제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이거는 한 3명 정도만 이제 이렇게 나란히 앉고, 한 5명 정도 된다.
어.
약간 A자로 앉든가, 뭐
어, 음.
아.
하든가, 이렇게 하면은 뭔가 대화 이렇게 하기가 좀
아, 너무
아.
약간
멀다.
아니
불편해.
그러네.
응?
A자면 형님이 뒤로 가시면 될 것 같은데?
A자 뒤로 꺼진 맞아.
어,
아니, 그게 아니라 이제 아니면 A자로 가든가 아니면 반원 형식으로 해서
예.
아.
이렇게 이제 좀 가든가.
아.
걷다가 이제 하나 더 얘기하자면은 요즘은 이제 여자들 오면 무조건 술자리에서는 분위기야.
응.
음.
응.
조명. 아, 조명이 조금 약간 술 먹는 거에 이제 딱 집중할 수 있게.
응.
너무 밝아도 안 돼.
아, 어두운 분위기?
살짝은 어두우면서 화면은 이제 딱 보이고, 이게 나름 그 조명이 중요한 게 뭔 줄 알아?
잘 취하는 분위기.
예, 뭐 어떤 거죠?
우리 집 술 먹방 하면은 애들이 방송 끄고도 안 가.
<laughs> 너무 어두워.
그 뭔 말이에요?
<laughs> 아니, 좀 분위기가 그만큼 더 무르익는다 이거지.
아, 그 얘기.
네, 들어도 되나요 이제?
아이, 그래. 이제는
네.
예.
뭐 좀 사람 많고 한데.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와,
아, 나 진짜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진짜.
아, 형님 근데 양주 그대로 가는 거예요?
짠.
이거 저 뭐 안타 마시고 막 이런 거.
석 잔까지만.
아, 오케이, 오케이. 예, 알겠습니다.
원래 딱 석 잔에 그게 있지.
예?
몰라.
아니 형님이 저 대한민국 최초, 전 세계 최초 당뇨 완치잖아요.
어?
그렇죠. 그거는
예,
어, 진짜요?
맞지.
진짜로.
어떻게 당뇨 왕치를 해?
나는 지금 그것도
전 세계 최초 진짜로.
음.
네, 깜짝 놀랐어 정말로.
맞죠. 근데 이제 이제 여러분들 그게 술 담배로 극복했어.
와. 네?
<laughs> 술 담배로.
<laughs> 저 뭐 혹자들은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 늙은 염보성이다.
뭐.
예, 맞아요?
아, 이제 그 개새끼랑 비교하지 마.
아, 그래요? 아, 염코 재밌어서. 예.
아유, 아니야.
예.
아니, 내가 왜 다른 데 나가면 다 대접받고 하는데 왜 그 새끼 방송만 가면은 역적이 돼야 되고 <laughs> 모든 게 다 내 탓이야. 어? 개 같은 거. 내가 왜 그래야 돼?
잠깐만.
어? 뭐 집에서 뭐 담배 피면 안 되나? 응? 아, 너 안 펴?
아니, 안 피던데?
아, 진짜?
안 피더라고요, 진짜로.
재떨이 좀 하나 만들어 와. <laughs> 어?
진짜 미쳤어요.
얘는 무조건 섭이 소개시켜줘야 돼. 진짜.
여러분 나 너무 억울해서.
근데
내가 왜 아까 떡볶이 먹으러 가서 내가 왜 그런 대접을 받았나? 어? 연보가 있어서 삶이 편해.
아,
아까 우리도 그 얘기했어.
<laughs> 맞아. 이게 그런 게 있어.
진짜.
맨날 술 먹다가 어제 막 술 취해서 자. 근데 아, 어제 뭔가 말실수한 것 같아. 그래서 자고 일어나서 인방길 보면은 아, 씨발 좆됐다.
씨발.
막 이러면서 조심스럽게 인방길 들어갔는데 다 염보성 욕이야. <laughs> 아, 그러면은 아이고 나는 괜찮구나.
너 뺄거 제일 좋아.
그래. 나만 아니면 돼 하면서 이제 진짜 공중제비 돌면서
아니 무조건 원샷 하시는데.
응.
어?
아, 그럼.
아, 이게 기본이지. 예전에 우리 선출 때는 그 좀 약간 지명 손님들이 뭐 그냥 막 한 컵 가득 따라주고 하면 그냥 그거 다 먹고 그냥 계속 정신 차리고, 우리는 원래 그렇게 해서 술 배우던 사람이라 이런 거는 그냥 웃고 떠들면서 즐기는 거지.
그냥 그러려고 그냥 지명수배자였어 그냥.
어,
진짜로.
선출?
아니 지명 무슨 지명선출이야.
예전에 20대 때 진짜 나름 신사동 정가에서 되게 잘 나가는 선수였어.
지명수배자.
네? 네?
아, 진짜요?
신사동에서요?
아, 정말요?
선택이 안 됐을 것 같은데요?
아유, 우리 같은 또 매니아층들이 있어.
예. 아, 그래요? 근데 제가 들어오면 아, 저런 새끼 내보내지 말라고 이럴 것 같은데?
아, 그때는 지금이랑은 완전 다르지.
어, 잘생기셨었어요?
오, 다르네.
어?
잘생기셨었어요?
아, 20대 때는 좀 나름.
그때는 완전 멸치였어.
아, 그러면
어?
남자들한테 인기가 더 많았을 것 같은데.
조금,
어?
어?
남자들한테.
이거는 좀 드립을 좀 약간, 응?
왜? 아니 오늘 의상이 원래 여기까지 파져 있는 옷이란 말이에요. 예쁘게 입고 오라 그래서.
어.
근데 보자마자 바로 여기까지 <laughs> 클립으로 잠갔어요.
아, 이런 말을 왜 해? 사람 가리는 것도 아니고.
아 왜?
야, 안 되겠다. 야, 어?
아, 상처받으셨다.
아, 안 되겠어.
지코 형님, 지민식이네, 지민식.
야, 이제 그림자 부대 이제 활동 개시해. 아, 이거는 안 되겠네.
야, 캐시해라, 느림자 부대 가자, 얘들아.
아, 근데 이건 실수한 것 같아.
느림자 부대.
아, 근데 되게 상처다. 어? 아니, 오히려 뭐 유부남이고 뭐하고 하니까 오히려 더 그게 날 수도
어.
아 장난이지 당연히.
있는데.
그래, 장난이야.
아, 맞아?
응.
근데 누가 말 놓으라 그랬어? <laughs> 아니야,
아, 괜찮아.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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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았어.
아니, 너무 꼰대 같았어. 아, 너무 꼰대 같았어.
괜찮았어, 괜찮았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나 이런 거 되게 좋아해. 이런 거 좋아해. 아니, 감스트는 이제 나중에 돈 벌면은 그거 할 것 같아.
어떤 거요?
예전에 그 영화 제목 중에 이제 그 회장님 그 목욕탕에 스피커 빵빵 해갖고 오일 막 이런 거 하면서 아니 아니 아니
그게 뭐야? 그거 뭐예요?
박광우!
어, 나.
야, 이 새끼 막아!
아, 나.
야, 이 새끼 막아! 이 새끼! 야, 이 새끼 막아!
나.
알았어. 아니 여러분들 아무튼 그런 게 아니라 야, 방송 꺼! 술 취했다, 술 취했어.
어, 아니,
어머.
예.
이었어.
아, 의자 부셨어요, 의자 부셨어.
아니, 의자.
아, 예.
아니, 공주지 코트도 안 잤던 의자도 멀쩡했는데.
원래 개구리도 이제 높이 뛸 때 한번 움츠려들잖아.
예.
이제 움츠려 있는 거야.
아, 지구리도, 예. 형님 약간 두꺼비상인데, 예.
그치? 광우상사에서 제대로 뛰려고.
아, 기대
진짜.
아니, 시청자 얼마 이상 하세요, 진짜.
엄청 하네.
나 인간 박광우, 진짜.
아, 우린 시청자가 중요한 게 아니야.
예.
우리는 이제 양과 질을 따자.
아, 맞아.
어.
질까지.
예.
저 진짜 궁금한데 몇 퍼센트 취했어요 지금?
네네.
어?
아, 내가 봐서 5%야, 진짜.
몇 퍼센트 취하셨어요?
이 사람은
맞아. 나 진짜 오퍼.
어? 지코님 5%예요?
진짜로 커맨더
난 이제 시작이야.
미쳤다.
알콜이야, 진짜.
나는 지금 어느 정도 기분 좋고 그냥 딱 그래.
진짜로. 야, 나 저런 사람 처음 봤다. 커맨더 알콜. 야, 쉽지 않아, 진짜로.
수준이 얼마나 취했어요?
난 한 뭐 30%죠, 저는. 예.
어우,
30%도 되게 좋은.
나는 한 80% 취한 것 같은데.
나는 50%.
아, 그래?
아, 50%?
응.
나도 50%, 나도
수정이는?
50%?
50%.
50%면은 진짜 딱 적당한 거야.
내가 제일 많이 취한 것 같은데? 너 80%인데? 아우.
이 말을 왜 하는 줄 알아?
왜요?
그냥 감스트한테 기대고 싶어서.
에이, <laughs> 아이
어?
아이고,
또.
어?
형님.
아, 싫어?
지코님 어깨충이에요?
어?
어깨충이시냐고요?
와!
아니 뭐 어결하시냐고요?
이걸 또 어결로 엮네. 어? 아, 알았어. 그럼 감스트랑 나랑 우결해도 돼?
아, 싫어 싫어.
아이! 아이씨! 형님.
아, 내가 할게.
아이, 사람 세상만사 그건 아니죠, 형님.
야, 감스트야.
아이고, 예.
우리 내일 제주행 비행기 같이 타.
한 달 동거, 한 달 동거.
어? 어.
아이!
뭐가 다른 거예요?
뭐가?
아 맞아, 이거 두 개 뭐가 다른 거야?
블루랑 뭐가 다른 거예요?
나도 잘 몰라.
아, 그게 뭔지 알아?
맛?
이게 약간 정통이 다르지 않아?
너가 지금 나 만나다가 그냥 예를 들어서 나가서 섭이 만난다 생각해봐. 딱 그 느낌이야.
아니 너
섭이가 누구야?
섭이가 골든 블루고 이게 약간.
<laughs> 섭이가 누구지?
어? 아니, 섭이 뭐 이상한 BJ 있어.
아, 어, 아,
블랙이 더 비싸?
걔랑 방송한 방송 접어야 돼. <laughs>
어.
뭔지 모르겠어.
아니, 아무튼 그런 게 있어.
음.
어? 근데 스트 왜 이렇게 좋아해?
아이, 후한 게 아니라, 예.
어?
야, 진짜 칸방 웃음 좋네.
<laughs> 즐기고 있는데?
아, 아니야. 스트 이 새끼 오랜만에 뭔가 순수 재미 느끼하는 것 같네.
<laughs> 되게 좋아하는데?
아니, 그냥 형님 드립이 너무 웃겨가지고, 예.
어? 어. 아! 아, 보리야.
네?
잘 챙겨.
아, 잘 챙기고 있죠.
그래?
어.
아.
어, 안 챙겨주셔서 속상하시는.
아? 나는 챙기는 사람 따로 있어.
아이, 어,
어?
우리 여기 둘이
근데.
예,
공주랑 공주 둘이 챙기고 있는데
아니, 형님
아.
예.
챙긴 사람 누구예요? 누구?
뭐?
챙긴 사람 누구?
스마일?
공주 둘이 챙기고 있잖아요.
아무튼, 야. 얼마 전에 헤어진 역캠 한 명 있을 거야.
예, 한마디 해서 형님, 예.
어? 이 신발려나.
아, 예?
어?
<laughs> 신발이요?
그래. 얼마나 방송 잘하나 내가 두고 본다. 어?
응.
다 떠나서 감염코. 진짜로.
감염코? 아, 에.
아, 그것 또한 재밌었겠다. 근데 형님이 좀 씁쓸해하는 것 같은데.
표정이, 표정 썩었는데?
새로운 그림 진짜로. 예. 아니 나 염보성 씨 너무 좋아하니까 내가 진짜.
말을 돌려서 하는데, 나 현보성.
예. 예.
나도 화장실 갔다 올래.
야, 그 새끼 한번 전화 연결 한번 지금 하면 안 되냐?
감형. 아!
아, 나 듣고 갈래.
아! 그 새끼 지금 존나 멘탈 나가 있어.
아, 나 듣고 갈래.
아.
진짜 보성 씨 너무 진짜 내가 좋아하는데 진짜.
아까.
해주세요. 저
예.
아, 그래, 알았어, 알았어.
전화 연결 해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감염코 이제 한번 하자.
아, 듣고 가야지. 고고.
네, 형.
보성이 뭐하냐?
술 먹고 있습니다.
누구랑?
시청자들이랑 먹고 있습니다.
방송하고 있어, 지금?
형, 뭐 하세요, 형님?
아니 보성님 술 먹방 은퇴, 혼술 먹방 은퇴하셨잖아요.
뭐, 스트 형이야?
예, 예, 감사합니다.
광우, 이 씨발 새끼야. 너 오늘 왜 짱다집에서 담배 폈어?
<laughs> 아, 그게 나잖아, 임마.
너가 이 씨발. 뭘 너야, 이 개! 내 민심도 생각했으면 니가 폈으면 안 됐지?
아이, 너네 집 아니잖아. 짱다집인데 나는 그냥 상남자처럼 이제 이렇게 한 거지. 야, 아무튼 짱다는 이제 그만 던지고 내가 봤을 때 마음 안 써도 되고. 어? 아니, 스트가 이제 여주 가고 하면은 이제 그래도 감염코 뭐 이렇게 해서 가고 싶다는데 뭐 어떻겠어?
예?
어? 아, 감염코.
아니, 한마디 할게요.
어.
오케이.
인직이 형 진짜야?